저는 지금 울릉도로 가기 위해서 지금 새벽 네 시입니다. 네 시에 지금 버스를 타려고 왔어요. 저 버스를 타고 울릉도를 갈 거예요. 네, 강릉항까지 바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강릉항에서 울릉도로 또 세 시간 배를 타고 들어갈 예정이라서 어, 좀 힘든 여정이겠지만 그래도 울릉도 처음이라서 기대돼요. 네, 그럼 이안의 울릉도 브이로그 시작합니다. 생각보다 울릉도는 오늘 사람들이 많이 간다. 음, 여러분, 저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 이렇게 강바다 식당이라고 해서 순두부? 이런 거랑 반찬 이렇게 정갈하게 나왔고 친구 오랜만에 만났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 아주 든든하게 먹고 있습니다. 버스기사 아저씨가 밥을 먹어야 멀미를 안 한다고. 아, 그래? 어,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. 그냥 빈속에 멀미약 먹으면 음. 멀미를 하는데 그냥 밥을 든든하게 먹고 멀미약을 먹으면 멀미 안 한다고 자신의 경험담을 또 말씀해 주셨고요. 멀미약은 웬만해서 좀 먹으라는 식으로 좀 말씀하시긴 했어요. 왜냐면 멀미 잘 안 하시는 분인데 자기 멀미 한다고 <laughs> 돌아올 때는 멀미약 세 병을 드셨다고 하더라고요. 가-, 들어갈 때는 안 드셨다가 그런 말씀하셔서 아, 밥 먹고 멀미약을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또 밥은 순두부라서 아침 식사 그냥 든든하게? 음, 음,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좋아요.
음, 맛있어.
맛있지?
응, 근데 졸려.
아, 오는 과정도 좀 찍고 싶었는데 자느라고 휴게소 들렸는데도 그때도 안 깼어.
응, 응.
기절해가지고.
잘 자지.
지금 이제 터미널 왔고요. 이제 표 바꿀 거예요.
좌석번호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
네.
이게 오늘 들어가는 티켓이고요.
네.
나오는 날은 독도하고 나오는 표 받으셔야 되는데 오늘 배 타고 울릉도 도착해서 배에서 내리면 이런 판매대 바로 보이세요.
네. 네. 네네. 네.
터미널 옆에.
네.
그중에 여기 딸새집이라고 있습니다.
네.
출발 한 시간 전까지 여기 가서 티켓 찾으시면 되세요.
네.
당일날 한 시간 전에 찾으시면 됩니다.
네. 어, 생각보다 진짜 울릉도 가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. 네, 저 이렇게 표 바꿨습니다. 좀 이따 갈 거예요.
나와.
네, 여러분 저는 배를 탔고요. 지금 멀미약을 삼십 분 전에 먹으려고 합니다. 친구 것도. <laughs> 네, 지금 먹어줘야 된대요. 아, 멀미 안 할 것 같은데? 근데 그래도 먹어야 되죠. 음, 맛있어. <laughs> 취향이야. <laughs> 이런 것도 해야 된다고.
효과음. 효과음 해야 돼.
이제 저 버스, 버스래. <laughs> 네, 버스를 항상 타다 보니까. 아무튼 저 지금 이제 울릉도 갑니다. 세 시간 걸릴 예정이고요. 은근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달 전에 표를 예매했음에도 불구하고 좌석이 거의 다 찼어요. 원래 어제 출발하고 싶었는데 어제 표는 한 달 전에도 매진이어서 오늘 출발하는 건데, 오, 생각보다 울릉도 진짜 사람들 많이 갑니다. 울릉도에서 볼게요. 울릉도에 삼 박 사 일. 네, 신납니다. 오랜만에 신나는 여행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울릉도 여행 함께 하시죠. 안녕. 자자. <laughs>
어.
와, 근데 멀미 난다.
아, 나 멀미 날 것 같아.
파도가 생각보다 있어서 멀미가 진짜 살짝, 살짝 나요. 약 드셔야겠다.
아니, 이거, 이거 큰 배 아니었어?
큰 배도 <laughs> 멀미가 나네. 야, 너 팔짱 낀 것 봐.
야,
무섭다고 팔짱 꼈어요, 지금.
살짝 끼면서 사진 하나 찍을게.
근데 팔짱을 꼈지만 사진은 찍어야 되는.
<laughs>
그러니까 이렇게 팔짱 꼈지만 사진은 껴야 되는.
똑같은 거다. 이 파도에 이거를 찍고 싶어.
근데 너무 웃기다. 제 친구 지금 <laughs> 무서운데 사진을 열심히 찍어.
근데, 근데 어떤 사람이 우등석이 좋다고 그랬어, 이 층이.
아, 이 층이 조금 더 멀미를 덜하나?
어, 어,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. 근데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.
근데 좌석을 내가 봤거든.
응?
근데 좌석을 내가 봤거든. 근데 큰 차이가 없더라고.
어, 어. 뭐가?
이, 이렇게 생겼어, 위에도.
그 위에도 생겼는데 어떤 사람이 우등석 그냥 타세요 막 이래가지고 이유는 기억이 안 나.
그 멀미, 아, 그래?
그래서 일 층에 멀미하면 죽을 것 같아.
오, 멀미 난다. 야, 자야겠다. 기절하자. 아, <laughs> 기절할 준비해야겠다.
갖고 와.
어, 이거 생각보다 멀미가, 어, 생각보다 나네요. 어, 야, 좀 안정적이지 않아? 약간 조금 지나면 괜찮아지지 않을까? 여기가 약간 초반이니까 파도가 있고.
무서워. 얘 또 올라.
너 하나 더 먹을래?
무서워.
하나 더 먹을래? 멀미약? 근데 멀미약 두 개 먹어도 돼?
기다려볼까?
두 개 먹으면 너 쓰러지는 거 아니야?
근데 아까 그 사람 세 개 먹.
근데 그 아저, 그, 그 아저씨 허풍 아닐까? 오, 멀미 난다.
친구는 쓰러졌고, 아, 파도 진짜 장난 아니다. 와, 엄청나다. 저게 지금 울릉도 같은데 생각보다 꽤 커요. 오는 시간이 정말 만만치 않았습니다. 힘들었어요. 근데 진짜 울릉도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울릉도가 보였는데도 아직 도착하려면 이삼십 분 남았다고 그러는 거 보니까 생각보다 진짜 큰 섬인 것 같습니다. 저기 태극기가, 태극기 그림이 있어요. 이제 울릉도 도착을 했고요. 지금 이 수많은 사람들이 다 빠져나갔습니다. 이제 저도 나가보려고 해요. 아, 멀미한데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<laughs> 정말 내 자신 너무 대견합니다. 그럼 울릉도 가보시죠. 우리가 탔던 배예요. 와, 울릉도입니다. <laughs> 와. 아. 야, 진짜 한 일주일은 있어야 돼, 일주일은. 한 달, 한 달, 한 달. 한 달이나 일주일 있어야 돼요.
바다가 호락호락하게 울릉도를 내어주지 않습니다, 여러분.
어, 네, 울릉도 그렇게 호락호락한 섬이 아니었어요. 여기 공항이 생기면 그때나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. 배멀미가 너무 심해가지고, 아, 이거 두 번은 못 오겠는데요. 근데 너무 이뻐. 제 친구 너무 웃겼던 게 한 손으로는 카메라 들고 한 손으로 멀미봉투 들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어, 사진은 찍어야겠다며 <laughs> 토하면서까지.
부여잡고 동시 멀티 플레이를 했죠.
그치. 울릉도 지금 어, 저동항으로 저는 왔는데 거기 내리자마자 지금 울릉도 오징어들이 말려져 있는 풍경들을 볼 수가 있고요. 이 앞에서 약간 직접 그 오징어들을 구워서 판매를 합니다. 그래서 그 오징어를 구입해서 드셔도 되고요. 여기가 독도 가는 배도 같이 하다 보니까 멀미약이라던가 독도에 가져갈 뭐 태극기 뭐 이런 것들도 함께 판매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화장실도 있어가지고 필수로 이쪽에서 이용을 하고 가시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오징어 냄새가 너무 좋아서 멀미를 했지만 내리자마자 굉장히 <laughs> 유혹적이네요.
길 걸어가다가 저기 포토존이 있어서 찍고 가려고요.
이렇게 시작된 울릉도 여행. 일단은 무사히 울릉도에 도착했습니다. 앞으로 업로드될 울릉도 여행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매주 금요일 밤 아홉 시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되니 참고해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여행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